작지만 강한 정당, 미래를 이끌어나갈 새로운 건강한 세력, 국민참여당 기호 8번 천호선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은평 지난 20년 동안 정치를 한 분이 있습니다. 12년 국회의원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권력 실세로 3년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분이 국민권익위원장을 맡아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민원을 잘 해결해 준다고 해서 소문이 났습니다. 그게 지나치다 못해서 법과 관행을 무시하고 마치 부통령처럼 권력을 휘두르며 공무원들이 무조건 내가 시키는 것 하라 라고 해서 민원 해결은 잘했는데 공무원들로부터는 엄청나게 욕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자기를 뽑아준 이 지역구에선 20년 동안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고 온갖 비판을 주민들로부터 먹고 있고 이제 다시는 주민들이 그분을 찍어주지 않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평의 20년 전 모습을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30년 전 모습 기억하실 수 있는 분은 기억하실 겁니다. 아무것도 변한 게 없습니다. 은평 뉴타운 들어선 거 말고 이 은평은 30년 전, 20년 전, 10년 전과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지역 발전에 대한 제일 큰 책임 이재오 후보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 그동안 외면했던 지역 발전 다시 들고 나와서 이번에 뽑아주면 지역 발전 시켜주겠다, 이렇게 우리 은평 주민을 우롱하고 있고 우리 은평 주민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잘못된 태도입니다. 그분은 국회의원 배지 달지 않고도 은평을 위해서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진정으로 은평을 위해서 일할 자신이 있다면, 그럴 각오가 돼 있었다면 이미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지금 은평의 지역 일꾼론을 내세우면서 표를 달라고 하는 것은 진심으로 지역 발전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명박 정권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나서 그 책임을 회피하고 오로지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배지를 달려고 하는 기막히고 얄팍한 술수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렇습니다. 이재오 씨는 거물입니다. 거물답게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왕 국회의원 선거에 나섰으면 이명박 정권에 대한 심판 받으십시오. 이명박 정권이 잘했다고 생각하면 은평 주민에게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고 설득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평가를 당당하게 받으십시오. 이것이 거물다운 태도입니다. 거물이 당당하지 못하게 그저 지역 일꾼을 뽑는 것이다. 요번에 뽑아주면 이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재선을 애쓰겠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런 비겁한 정치인을 국회로 다시 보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전거 타고 다닌다고 서민을 위해서 정치하는 거 아닙니다. 자전거 타고 다닌다고 지역을 위해서 정치하는 거 아닙니다. 41년을 살았다고 지역을 위해서 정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41년을 여기 살아도 오로지 꿈꾸는 것이 자신의 큰 권력, 오로지 하고 싶은 것이 박근혜와의 계파투쟁, 이런 것에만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여기서 10년, 100년, 1000년을 살아도 지역 발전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지역 발전은 이런 것입니다. 이 지역의 10년 후, 20년 후를 생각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은평이 강남과 달리, 목동과 달리 은평답게 발전할 수 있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10년, 20년 후를 바라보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1년 9개월 남겨놓고 이제 뽑아주면 1년 9개월 만에 엄청난 변화를 은평에 가져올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국민에 대한, 은평 주민에 대한 사기에 불과합니다. 저는 약속드립니다. 이번 국회의원 1년 9개월입니다. 만약에 이재오 씨가 당선돼도 장상 씨가 당선돼도 2년 뒤에 바꿔쳐서는 안 됩니다. 일할 만할 때 주저앉혀서는 안 됩니다. 결국에 이번 국회의원은 6년짜리 국회의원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이재오 씨가 앞으로 여기서 6년 동안 지역을 대표하고 지역 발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장상 후보가 여기서 6년을 지역을 대표하고 지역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아니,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세대 교체를 해주는 것이 그분들의 도리입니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노무현 대통령의 후예입니다. 약속드립니다. 10년, 20년 이 지역에 살면서 은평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이재오 후보는 이명박 정권과 정치적 생명을 같이 하십시오. 저는 은평과 정치적 생명을 함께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노무현 대통령을 대변했던 것처럼 은평 주민의 의사를 대변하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모셨던 것처럼 은평 주민을 모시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처럼 원칙과 상식을 지키고, 노무현 대통령처럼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노무현 대통령처럼 서민을 위해서 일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